찬송가 266장입니다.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고린도전서의 전체적인 내용은 교회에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바울의 책망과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지 얼마 지나지 않고 또 사도들, 제자들도 이렇게 대부분 살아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때는 하나님께서 많은 은사도 이렇게 부어주셨고 기적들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교회 안에 분쟁과 제약들이 많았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이해하고 접근해야 하는지 그런 좋은 통찰력을 준다 하겠습니다. 바울은 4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고 한 후에 이제 5절에 고린도 교인들이 언변과 지식이 뛰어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언변이란 연설, 가르침, 교훈 등 말로 하는 것을 말하는데 모든 언변이라고 하기 때문에 방언, 예언, 설교도 다 포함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이런 언변이 뛰어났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기도 하셨지만 이 고린도시 자체가 헬라 문화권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헬라 사람들은 가르침, 웅변, 철학, 논쟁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교회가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식도 풍부했다고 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란 기독교 진리를 아는 그 지식과 함께 그 지식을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지식은 성령께서 깨닫도록 도와주셔야지만 가능한 지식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지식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로 주시는 지식이기 때문에 그 능력이 삶에 나타날 수밖에 없고 신앙생활에 중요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가령 제사 음식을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제사는 드리지 않지만 같이 앉아서 음식을 먹어도 되는지, 또 음식을 같이 만들어서 제사에 올리는 것, 이런 것들은 죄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지식으로 배워야 하는 부분입니다. 또 믿지 않는 자와 결혼 문제라든지 술에 관한 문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지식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지 기도나 성령 충만함을 받는다든지 내가 체험해서 체득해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정확한 지식이 있어야 모르고 짓는 죄를 일단은 내가 범하지 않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지체들에게 바르게 권면해 줌으로써 지체들을 죄로부터 지켜줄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의 신앙생활을 견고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성경을 아는 지식을 쌓는 일을 우리가 게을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7절을 보면 고린도 교회는 지식과 언변뿐 아니라 모든 은사가 풍부했습니다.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그 은사라는 것은 방언, 예언, 통역, 신유도 은사지만 섬김이나 가르침이나 봉사, 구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은사이고, 성경에 기록된 것 외에도 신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면 모두가 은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은사는 종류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잘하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믿지 않는 사람이 가진 탁월한 능력이라든지 다른 사람보다 좀 잘하는 것을 우리가 은사라고 하지 않고 달란트라고 합니다. 이 달란트를 가진 믿지 않은 사람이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되면 그 달란트를 우리가 은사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많은 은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은사를 이제 잘못 사용해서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제 가령 방언하는 사람이 아주 흔했는데 예배를 방해할 정도로 남용한다든지, 신유은사를 가진 사람이 병을 고쳐주면서 돈을 받는다든지, 또는 예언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예언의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성도들보다 우월한 내가 지혜를 가졌다, 지식을 가졌다, 그런 우월의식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 모든 부정적인 현상들은 은사를 주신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고 자신을 과시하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다 보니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고린도 교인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8절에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당시 고린도 교인들의 상황을 볼 때는 이런 격려와 축복은 가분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 근거로 9절에 하나님의 미쁘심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 미쁘시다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신실하다 혹은 믿을만하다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신실하다, 반드시 이루신다 이런 뜻으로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부르셨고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심으로 아무리 교회가 분쟁이 있고 불안정할지라도 끝까지 책임지기 때문에 이 교회를 신뢰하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죠. 내 믿음을 내가 지키고 내 교회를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가진 믿음처럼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므로 택한 백성과 교회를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사랑으로 책망하고 사랑으로 교훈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그 믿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바울처럼 교회와 성도를 바라보는 그런 시각과 태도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럴 때 이 교회와 성도의 약함을 조금 너그럽게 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여론 기관에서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가장 이상적인 배우자상에 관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젊은이 71%가 결혼 상대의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성격을 꼽았습니다. 성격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너그러운 성격이라 대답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결과에 대하여 분석하기를 우리 사회가 그만큼 너그럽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어려서부터 너그럽지 않은 사회, 너그럽지 않은 사람들을 많이 경험하고 자랐기 때문에 배우자는 너그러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그래서 이 실수라는 것을 하곤 하는데, 그럴 때 다른 사람이 내 실수를 좀 너그럽게 이해해주고 내 연약함을 너그럽게 이해해주고 넘어가 주기를 바라는데 우리 사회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도 너희 관용을 널리 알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늘 기도할 때는 죄를 용서하고 자비와 긍휼을 구하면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지체를 또는 그 이웃들을 잘 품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 사는 곳 어디든 안 맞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죠. 나 혼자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또 우리에게 좋은 해결책 하나를 더 제시하는데, 에베소서에 보면 해질 때까지 품지 말라고 합니다. 부딪히는 것은 나만의 노력과 의지로 어렵습니다. 내가 운전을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상대방이 와서 받으면 어쩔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인간관계도 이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내 의지대로 나와 맞는 사람만 교제하면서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잊어버리는 것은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비유를 합니다. 예전에는 커피를 탈 때 우리가 각설탕을 사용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커피에 이제 각설탕을 넣을 때 조심하지 않으면은 그 커피물이 튀죠. 그런데 이렇게 큰 대야, 깊고 넓은 큰 대야 물이 많이 담겨져 있는 곳에 이렇게 각설탕을 넣으면은 물이 튀지 않고 그냥 조용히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너그럽게 되면은, 우리 상태가 그렇게 되면은 외부의 어떤 그런 자극에도 조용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은사의 정의는 그 하나님께서 선물로 구원받은 사람에게 주신 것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때 우리가 은사라고 합니다. 이 너그러운 마음도 하나의 은사이죠. 이 너그러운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가지냐면은 일단은 성령 충만함을 가질 때 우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먼저는 구해야 되겠고, 또 경건 생활에 힘써야 되겠고, 또 사람들을 대할 때 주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영혼으로 대하고, 또 오늘 본문과 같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그렇게 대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을 너그럽게 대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바울은 주님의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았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교회를 품고 만나는, 또 모든 사람을 품으며 복음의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또 세우신 목사님과 주일학교와 환우들을 위해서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